여름철 필수템 에어컨. 사용 후기로 알아보는 숨겨진 장점. 삼성전자 19.2제곱미터 BESPOKE 무풍 윈도우 핏 에어컨 AW06C7155TWAZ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한층 더 쾌적한 생활을 선사합니다. 매립 배관형 설치 방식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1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 면적이 19.2제곱미터로 아이방이나 작은 거실에 딱 맞는 사이즈입니다. 소비 전력은 겨우 0.86kW로 환경과 지갑 모두를 생각하는 스마트한 선택이죠. 무엇보다 무풍 기능은 바람의 직격으로 인한 감기 걱정을 덜어주고 소음도 거의 없어 편안한 수면을 지원합니다. 디자인 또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샴페인 베이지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스마트폰과 연동 가능한 삼성 어플 덕분에 외출 중에도 손쉽게 조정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 BESPOKE 무풍 윈도우 핏 에어컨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더위에 지치지 마세요. 이 제품과 함께라면 여름을 더욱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